스하 스토리하우스 최은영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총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준층 테라스 복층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이제 테라스 두 개, 안방 또 테라스가 있어 총 세 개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 세대인데, 평소 야당동에서 이제 오픈하는 빌라들을 보면 테라스 타입과 복층 타입이 굉장히 빨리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평소에 테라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른 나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여기는 공간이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빠졌어요. 그러니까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을 찾으시는 분들도 이 집을 어, 끝까지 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내가 찾던 집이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 혹시라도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그것 또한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새로 오픈한 신축 빌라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실게요. 고고! 오늘 보실 세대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면적 열아홉 평에 실사용 면적은 이제 확장 포함해서 서른 평인 테라스 타입입니다. 전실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정사각형으로 바닥이 나왔고, 어, 보통 사이즈예요. 그리고 바닥은 타일 마감 하셨고요. 제 뒤쪽으로 보시면 그린톤의 좌식 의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발 신으실 때 좀 더 편하실 것 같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또 이쪽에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뭐 이런 데 우산, 그리고 이쪽에 신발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쪽 공간에 세 칸 키 큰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까지 공간이 있으니까 신발 많이 어, 보관하실 수 있으시고 밑으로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딥 블루톤으로 되어 있어서 입구에서부터 되게 청량감이 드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 이제 이쪽에 방 하나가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방을 볼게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 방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왔어요. 침대, 책상, 뭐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고, 창문 이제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채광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고, 삼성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지 같은 경우는 연한 파스텔 톤의 하늘 색깔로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방 나와서 이제 이쪽에 있는 <laughs> 메인 욕실 볼게요. 이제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이제 길이는 보통인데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도 어, 엄청 크네요. 그 샤워 헤드 있고 일체형 바디로 되어 있어서 이제 욕실 용품은 여기에 이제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미러 수납장도 이런 식으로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블랙톤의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여기 스프레이 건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 나오면 이제 거실 주방이 있는데 이제 먼저 거실을 볼게요. 여기 현장은 이제 전체 이제 뭐 방 제외한 나머지 바닥이 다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청소하기도 굉장히 수월하실 것 같고, 이 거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여기 폭이 거의 한 오 미터 정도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엄청 크게 잘 나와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창호는 이제 케이씨씨 이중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 통창이다 보니까 좀 더 이제 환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쪽 공간에 소파를 이렇게 코너형으로 두신다면 한 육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 이쪽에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이제 광폭 사이즈의 이제 비앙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하셔서 어, 이 거실 공간을 좀 더 고급스럽게 해주시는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코콤 제품으로 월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제법 크게 잘 나왔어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키 큰 네 칸의 수납장이 있는데 지금 요 이제 식탁이 여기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열어보지는 못하거든요. 그래도 뭐 접시 같은 거 요런 거 많이 보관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어, 지금은 이제 식탁이 이쪽에 있지만 요 조명 아래쪽으로 이제 사 인 식탁 설치하시면 요 문 여는 거는 좀 더 편하시겠죠? 그리고 냉장고 지금은 비어 있지만 여기에 비스포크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위쪽으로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어, 주방 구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공간에서 뭐 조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하츠 제품으로 삼 구 가스 쿡탑 들어가 있고 하츠 제품에 이제 메인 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을 보면 요즘 야당동에서 이제 뭐 오픈하는 현장들에 비해서 수납 공간이 조금은 적다고 느끼실 것 같기는 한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창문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싱크볼도 엄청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또 삼성 정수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이제 식기세척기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인데 여기 현장은 이제 보시면 이렇게 문을 다 블루톤으로 포인트를 주신 것 같아요. 어, 다용도실 사이즈 뭐 정사각형으로 그래도 크게 잘 나왔고, 아까 말씀드렸던 주방에서 부족했던 그 수납 공간, 여기 선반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물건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이제 여기 세탁용품까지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십니다. 세탁기는 어디에 <laughs> 설치를 하냐, 이쪽 공간에 세탁기, 뭐 건조기 수직으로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옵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세탁기 건조기도 다 옵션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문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오면 이쪽에 이제 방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방이에요. 근데 제가 먼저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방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이제 크게 제법 잘 나왔고요. 뭐 침대 두고도 양쪽 뭐 밑으로까지 공간이 되게 여유로워요. 그래서 충분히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고, 또 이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wainscoting으로 포인트도 주셨어요. 여기는 또 안방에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가 테라스 공간인데 지금 이제 이렇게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요건 이제 기본 옵션으로 다 제공이 되는 거고, 요 바닥과 그리고 요쪽 한쪽 벽은 이제 우드로 다 마감을 하셔가지고 여기 테라스에서도 굉장히 뭐 티테이블을 놓고 차 한 잔을 마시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기 안방 테라스에서 외부 테라스로 또 연결이 돼요. 이 외부 테라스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실까지 다 연결이 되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아직 공사가 되질 않았어요. 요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데크로 시공해 드릴 거고, 저 주차장 바로 옆쪽으로 이제 어, 방부목으로 울타리를 설치를 해주시기 때문에 그래도 사생활 보호 될 수 있게 그렇게 다 시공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공간에 이제 드레스룸하고 안방 욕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바로 보실게요. 쭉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제 파우더룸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거울 수납장이 되어 있어요. 안쪽에 수납 공간 다 열, 이쪽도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바로 옆에 이제 문이 있는데 여길 열고 들어가면 정말 깊어요. 이제 드레스룸이 이제 깊게 되어 있고 시스템 행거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스웨터 같은 티셔츠나 뭐 아니면 상의, 뭐 옷걸이 다 봉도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옷 다 편하게 편리하게 어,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안방 욕실이 있어요. 여기 안방 욕실은 이제 화이트하고 여기 약간 딥 블루 톤의 이제 이런 컬러감을 조화를 해서 되게 청량감이 있고 시원해 보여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 헤드, 어, 여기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역시나 일체형 바지로 돼서 여기 욕실용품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울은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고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테라스 연결되어 있는 이제 마지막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가 마지막 방인데 전체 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의 전체 바닥은 이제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뭐 붙박이장도 이쪽으로 설치하셔도 충분한 공간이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세로창으로 크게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 문을 열고 나가시면 테라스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역시나 여기도 지금 공사 중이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이제 요 바닥은 이제 저 벽까지, 저기 벽까지 해가지고 이제 데크가 시공될 예정이고, 입주 전에 텃밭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이제 그 텃밭 공간만은 이제 공사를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얘기해 주시면 이제 텃밭 공간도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한 세대의 모든 공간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테라스가 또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 최근에 오픈한 빌라들 중에서도 공간이 굉장히 잘 빠졌어요. 그리고 가격도 어, 타 현장보다는 조금은 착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테라스에 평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얼른 나오셔서 이 현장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이제 평소에 찾던 집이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